자신의 능력에 먹혀 이성을 잃고 본능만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다니며 최악의 빌런이라 불리던 주인공은 어느 순간 과거로 회귀합니다. 과거로 회귀한 시점은 아직 이성을 잃기 전이었고 전생의 무력 역시 그대로 가지고 있었죠. 이번에는 빌런이 되지 않고 평화롭게 살기로 결정해 빌런들을 때려잡는 공무원이 되기로 하고, 공무원 시험 공부를 시작하니 뭔가 이상합니다. 왜 빌런을 보이자마자 머리 터트려 죽이지 않고 생포하라는 것일까요? 오늘 리뷰할 소설은 미친 빌런이 정신을 되찾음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50화까지 보았습니다. 정신은 되찾았지만 말 그대로 정신만 되찾았을 뿐 제정신을 찾지 못한 또라이 먼치킨 주인공의 사이다 뿌리기가 시작됩니다. 이 소설은 기본적으로 또라이 먼치킨 주인공이 나쁜 놈들 때려잡는 시원시원한 사이다물입니다. 사실 주인공이 제일 또라이고 잘못하면 제일 쓰레기가 될 법한 주인공인데 주변 악당들이 너무나 심각한 악당들이어서 주인공의 행동이 정당화가 되고 사이다가 됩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기본적으로 돈 욕심, 명예욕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냥 평화롭게 살고 싶은데 빌런들이 평화로운 세상에 방해되니 죽일 뿐이죠. 주인공이 조금만 욕심이 있었다면 사이다물이 아닌 바로 악당 주인공이 될 법한 인물입니다. 기본적인 세계관은 무난한 양산형 현판이며 몬스터도 존재하나 몬스터보단 빌런들의 비중이 더 크고 전체적으로 가볍고 재미있게 진행되는 개그물이며 스토리에서 개그의 비중이 높고 악당들은 의심의 여지 없이 확실한 순도 100% 악인이라 소설 볼 때 별 생각 없이 그냥 시원시원한 맛에 가볍게 소설을 즐기시는 분들이 볼만한 작품입니다. 뭐 개연성 안 따지고 소설 깊이 안 따지면 나름 볼만한 게 고구마는 전혀 없고 양판소들의 가장 큰 문제인 설정 오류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악당들은 매우 멍청하나 그 외에 조연들은 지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죠. 주인공이 몸이 강하면 머리가 편하지를 실천하는 캐릭터라 지능이 그닥 중요하진 않지만요. 다만 한 가지 어쩔 수 없는 건 먼치킨물이다 보니 스토리 전개가 좀 뻔한 건 있습니다. 이건 장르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이 소설의 문제라기보단 먼치킨이란 장르의 문제죠. 이런 걸 해소하려면 주인공 무력을 너프하거나 조연들 비중을 높여야 하는데 그러면 이 소설의 아이덴티티라 할 수 있는 먼치킨 사이다물이 더 이상 아니게 되니 그럴 순 없죠. 물론 소설에서 개그의 비중이 높아 스토리에 큰 신경 안 쓰고 가볍게 본다면 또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너무 깊이 있고 무거운 소설을 싫어하고 가볍게 볼 수 있는 개그물을 좋아하신다면 괜히 남 눈치 보고 자비 베푸는 고구마가 싫고 자비 없는 극한의 사이다 소설을 원하신다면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후보는 2명인데 초반에만 비중 좀 있다가 점점 비중이 적어지고 주인공 자체가 워낙 또라이에 연애할 생각이 없어서 연애 요소는 적습니다. 제가 매기는 미친 빌런이 정신을 되찾음의 평점은 세계관 1.5점, 스토리 전개 1점, 필력 2점, 주인공의 지능 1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1점, 개그 요소 매우 많음, 스토리의 깊이 매우 가벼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또라이 주인공물, 개그물, 극한의 사이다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볼만한 소설입니다. 기본적으로 설정 오류가 거의 없다 보니 취향만 맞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